내가 미쳤지. 내가 왜 그 집에 들어갔을까?
미숙 씨는 십 년 전 남편을 떠나보낸 뒤 홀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남은 재산이라고는 경기도 변두리의 삼십 평대 아파트 한 채와 연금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었지만 혼자 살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조용한 동네, 익숙한 이웃들, 그리고 남편과 함께 꾸렸던 추억이 깃든 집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키운 외동딸은 마흔 살에 결혼했고 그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미숙 씨의 첫 손자 민수였습니다. 손자를 처음 본 순간 미숙 씨는 눈물이 날 만큼 행복했습니다. 딸이 엄마가 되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고 작고 보드라운 손자의 손을 잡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당신도 우리 딸이 낳은 손자를 보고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내가 잘 돌볼게. 걱정 마요.
미숙 씨는 십 년 전 돌아가신 남편을 생각하며 다짐했습니다. 딸의 육아를 돕기 위해 미숙 씨는 매일 버스를 타고 사십 분이 넘는 길을 오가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서 딸 집에 도착하면 손자를 돌보고 집안일을 거들었습니다. 저녁이 되면 다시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날들이 삼 개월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습니다. 칠순을 넘긴 나이에 매일 왕복 두 시간을 버스에서 보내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퇴근 시간대에 만원 버스 안에서 흔들리며 서 있을 때면 온몸이 욱신거렸습니다. 그래도 딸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맨날 왔다 갔다 하는 거 힘들지 않아? 우리 집 방도 하나 남고 엄마도 혼자 사시니까 그냥 그 집 팔고 우리 집으로 들어와서 민수 봐주는 건 어때? 나 곧 회사 복귀해야 하잖아.
미숙 씨는 솔직히 망설였습니다. 딸에게 도움을 주는 건 좋았습니다. 손자를 보는 것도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사위와는 결혼 초부터 잘 맞지 않는다는 걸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위는 깔끔함을 지나칠 정도로 따지고 예민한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식 준비할 때부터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 참견했고 자기 방식대로 되지 않으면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미숙 씨가 가끔 딸네 집에 놀러 갔을 때도 사위는 인사만 간단히 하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리곤 했습니다. 대화다운 대화를 나눈 적도 거의 없었습니다. 미숙 씨는 그런 사위와 한 집에서 산다는 게 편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딸이 말했습니다.
김서방이랑은 이미 상의했어. 김서방 괜찮대. 걱정 마.
그 말에 미숙 씨는 조금 안도했습니다. 사위가 먼저 동의했다면 그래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싶어 미숙 씨는 사위에게 직접 말을 꺼냈습니다.
김서방, 내가 사는 집은 부동산에 내놨어. 팔리는 대로 들어가서 살게. 그런데 나는 빈손으로 들어가는 건 싫어. 지금 자네 집 대출이 얼마나 남았나? 그건 집 판 돈으로 내가 갚아주고 싶어서 그래.
사위는 놀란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장모님, 그냥 들어오셔도 되는데요.
아니야. 내가 떳떳하게 합치고 싶어서 그래.
그러면 저희야 좋죠? 와이프도 대출 이자 때문에 힘들어했거든요.
그렇게 미숙 씨는 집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사위 집에 일억 오천만 원의 대출을 갚아주고 합가했습니다. 집을 팔 때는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살았던 추억과 딸을 키웠던 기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딸과 손자 곁에서 사는 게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래야 내가 좀 더 떳떳하게 들어가 살 수 있을 거야.
미숙 씨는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빈손으로 들어가 눈치만 보며 사는 건 싫었습니다. 내 집을 팔아 대출을 갚아주었으니 이제는 당당하게 딸과 손자를 도우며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짐을 정리하고 딸네 집으로 이사하던 날, 미숙 씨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와 함께 막연한 불안감도 느꼈습니다. 하지만 손자 민수가 방긋 웃으며 손을 뻗는 모습을 보자 그 불안감은 금세 사라졌습니다.
엄마, 도와줘서 고마워요.
딸의 말에 미숙 씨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고맙긴 뭘. 내가 더 고맙지. 민수도 매일 볼 수 있고.
그렇게 미숙 씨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합가 후 미숙 씨는 거의 집안의 모든 일을 도맡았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손자를 돌보고 딸과 사위가 퇴근하면 저녁을 차려주고 집안 청소, 빨래 어느 하나 손 놓은 게 없었습니다. 손자 민수가 울면 달래주고 밥 먹일 때도 재울 때도 미숙 씨가 함께했습니다. 딸은 회사에 복귀했고 사위도 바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기에 미숙 씨의 도움이 절실했습니다. 처음 몇 주는 괜찮았습니다. 사위도 고생 많으시다며 인사를 건넸고 딸도 엄마 덕분에 산다며 고마워했습니다. 미숙 씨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내가 여기 있어서 딸이 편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쯤 지나자 사위의 태도에서 서서히 불편함과 무시가 묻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거실에서 같이 앉아 있으면 사위는 괜히 한숨을 크게 쉬었습니다. 말 한마디 없어도 그 숨소리만으로 불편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듯 했습니다. 미숙 씨가 티비를 보고 있으면 사위는 리모컨을 들고 채널을 바꿔버렸고 미숙 씨가 소파에 앉아 있으면 사위는 일부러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식사 자리에서도 분위기는 점점 어색해졌습니다. 미숙 씨가 오늘 손자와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려 하면 사위는 스마트폰만 바라보며 대꾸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민수가 엄마하고 또박또박 말하더라고. 너무 신기해서. 김서방, 들었어? 민수가 말을.
아, 네, 잘했네요.
건성으로 대답하는 사위의 목소리에는 관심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미숙 씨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괜히 말을 꺼냈다가 무시당하는 게 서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소한 일마다 잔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어머니, 제가 위염이 있어서 그런데요. 제 국에는 고춧가루나 청양고추는 넣지 말아주세요. 어머니, 제 와이셔츠 빨래하셨어요? 이거 얼룩 그대로인데요. 어머니, 민수 코가 헐었네요. 아기 콧물 닦아주실 때 좀 살살 닦아주세요. 어머니, 민수 기저귀 이 브랜드 말고 저번에 산 거 써주세요. 이건 애 피부에 안 맞아요.
매일매일 이어지는 지적들에 미숙 씨는 마음이 점점 닳아갔습니다. 깜빡 잊고 고춧가루를 넣고 국을 끓이면 자기는 못 먹는다고 투덜거렸고 셔츠는 얼룩이 빠지도록 두세 번 삶아서 빨았는데도 완벽하지 않다며 불평했습니다. 미숙 씨는 점점 자신이 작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내 집을 팔아 대출까지 갚아줬는데 왜 이렇게 눈치를 봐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딸 앞에서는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딸이 힘들어할까봐, 부부 사이가 나빠질까봐 그저 참았습니다. 그래도 딸에게만은 잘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숙 씨는 참고 또 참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딸이 회식 때문에 늦게 온다고 했습니다. 사위는 먼저 집에 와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미숙 씨가 준비한 식사였지만 사위는 잘 먹겠다는 인사도 없이 밥을 먹었습니다.
오늘 회사에서 힘든 일 있었어?
미숙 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아니요, 별일 없었어요.
짧게 대답하고 사위는 다시 스마트폰을 들여다봤습니다. 미숙 씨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밥상 앞에 마주 앉아 있지만 둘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짜 큰일이 터졌습니다. 그날은 아침부터 몸이 으슬으슬 떨리고 열이 났습니다. 전날 밤부터 몸이 좋지 않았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손자를 돌봐야 했기에 참고 있었습니다. 딸과 사위는 출근 준비로 바빴고 미숙 씨는 손자 민수에게 아침을 먹이고 기저귀를 갈아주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딸과 사위가 출근하고 오후 두 시가 되자 참기 힘들 정도로 몸이 아팠습니다. 머리는 지끈거렸고 온몸이 쑤셨습니다. 열을 재보니 삼십팔 도가 넘었습니다.
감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손자 민수는 점심을 먹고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낮잠을 한 시간 이상 자는 아이였습니다. 미숙 씨는 잠든 손자를 내려다보며 고민했습니다. 약국은 집에서 도보 삼 분 거리였습니다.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있는 약국이었습니다.
십 분이면 충분하겠지?
미숙 씨는 잠든 손자를 두고 약만 잠깐 나가 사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있다가 민수에게 감기를 옮기면 더 큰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몸이 너무 아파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미숙 씨는 손자 주변에 베개로 안전하게 둘러막고 이불을 덮어줬습니다. 혹시나 깨어날까봐 현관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나갔습니다. 약국까지 가는 길 미숙 씨의 발걸음은 빨랐습니다. 최대한 빨리 다녀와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약국에 도착해서 감기약을 사고 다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정말 십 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약을 사서 불이 나게 집으로 돌아오니 손자는 여전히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미숙 씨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다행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대로 잠들어 있는 민수의 얼굴을 보니 마음이 놓였습니다. 약을 먹고 나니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미숙 씨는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민수를 돌봤습니다. 혹시라도 감기가 옮을까봐 조심했습니다. 저녁에는 민수를 목욕시키고 저녁 식사도 준비했습니다. 저녁이 되었고 딸과 사위가 퇴근해서 함께 식사하던 자리에서 미숙 씨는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민수는 밥도 엄청 잘 먹었고 한 시간 전에 목욕도 깨끗이 시켰어. 혹시 감기 옮을까봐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있었더니 답답해 죽는 줄 알았다니까.
딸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엄마, 많이 아파? 괜찮아?
응, 약 먹으니까 좀 나은 것 같아.
사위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감기 걸리셨어요?
어제 밤부터 몸이 으슬으슬하니 춥더라고.
병원은 다녀오셨어요?
아까 민수 잠들었을 때 후딱 약국 가서 감기약만 사왔어. 그거 먹으니 좀 낫네.
그 순간 사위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뭐라고요? 민수를 혼자 집에 두고 나갔다 오셨다고요?
응, 십 분도 안 걸렸어. 왔더니 아직도 자고 있더라고.
사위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머니, 한 살도 안 된 애를 혼자 두고 나가셨다고요? 그거 아동학대예요!
미숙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동 학대라니요. 그저 약을 사러 잠깐 다녀온 것뿐인데 사위의 반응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딸이 급히 말렸습니다.
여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동학대라니? 십 분도 안 걸렸다잖아.
오 분이고 십 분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직 어린 아기를 어떻게 집에 혼자 두고 나가실 수 있어요? 만약에 깨어나서 울면 어떡하려고요? 만약에 침대에서 떨어지면요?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사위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미숙 씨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몸이 너무 아파서 그리고 약국이 정말 가까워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을 뿐이었습니다. 딸도 참지 못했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아팠으면 그러셨겠어. 병원도 아니고 약국이잖아. 병원 갔으면 아주 난리 났겠네. 그럼 엄마더러 아프면 그냥 참고 있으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 나한테 전화를 하든지 와이프한테 전화를 하든지 했어야죠. 우리가 회사에서라도 약 사다 드릴 수 있었잖아요.
당신이 그렇게까지 신경 써줬으면 엄마가 혼자 나가셨겠어?
사위는 더욱 격해졌습니다.
아니, 내가 이상한 거야? 너나 장모님이나 애 키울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네.
뭐라고? 미친 거 아니야? 어디서 그딴 소리를 해?
그러자 사위는 미숙 씨를 향해 날카롭게 말을 내뱉었습니다.
미친 거, 그딴 소리. 아니, 장모님, 딸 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시키신 거예요?
순간 미숙 씨의 머릿속은 새하얘졌습니다. 서럽고 무서워 눈물이 차올랐지만 미숙 씨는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 딸 앞에서 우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위의 말은 칼처럼 미숙 씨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딸은 울면서 소리쳤습니다.
당신 지금 정신이 있는 거야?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해?
나한테 소리 지르지 마. 잘못한 건 장모님이잖아.
엄마는 잘못한 거 없어. 당신이 지금 이상한 거야.
부부의 싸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미숙 씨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 때문에 딸과 사위가 싸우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몸이 너무 아파 잠든 손자를 잠시 혼자 두고 약국에 다녀온 것. 그 일 하나로 딸 부부의 싸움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아파트를 팔아 사위집 대출까지 갚아주며 떳떳하게 살고 싶었던 미숙 씨. 하지만 돌아온 건 감사함이 아니라 소중하게 키웠던 손주를 아동학대했다는 비난뿐이었습니다. 미숙 씨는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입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아니면 처음부터 잘못 들어온 걸까?
이제 미숙 씨는 자신이 한 선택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정말 잘못된 걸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부탁드립니다.